어머니의 생신날 자녀들이 하나둘 집으로 모여들고
엄마 생신 축하드려요. 이 돈 받으세요.
아이고 아들아, 엄마는 돈 있어. 그 돈은 네가 쓰거라.
엄마, 이건 제가 드리는 용돈이에요. 받으세요.
그래 그래, 어서 들어가 앉거라.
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. 어머니 거 금팔찌 하나 사왔어요. 받으세요.
아이고 고맙다. 어서 들어가거라.
엄마 생신 축하드려요. 저도 돈으로 드릴게요.
고맙다 고마워.
하지만 엄마는 계속 문밖을 바라보는데
어? 우리 다 왔는데 엄마는 누굴 기다리고 있는 거야?
둘째 누나 기다리는 거겠지. 매년 생신 때마다 저렇게 기다리시잖아.
어머니가 주워서 키운 양녀일 뿐인데 뭘 그리 기다리는지 참.
몇 년 전에 사업한다고 난리 치더니 결국 망했다잖아. 그런 주제에 엄마 생신에 얼굴 들고 올 염치가 있나?
우리가 그때 말렸는데 말도 안 듣더니 결국 망한 거 아냐. 자업자득이야.
셋은 둘째를 비웃고 떠드는데 그때 집 앞에 둘째가 나타나고 둘째는 엄마를 부르는데
어머니, 저 기다리고 계셨어요?
정혜야, 딸아 왔구나.
어머니, 생신 축하드려요.
딸아, 잘 돌아왔어. 어서 들어가자.
큰아들은 정혜를 싫어하는 듯 보이고
내 옆에 앉지 마. 너 나가서 사업한다면서 이 꼴이 뭐야? 창피하지도 않아?
그러게 자기 분수도 모르고 나대니까 이런 꼴 나는 거지.
누나, 몇 년 만에 왔는데 아직도 그 꼴이야. 누나 돈 많이 번다고 기대했는데 아직도 이런 거지 꼴이라니.
엄마는 정혜를 따로 앉힙니다.
너 오늘 어머니 생신인데 선물은 가져왔어? 꼬라지 보니까 빈손으로 왔나 보네. 어머니가 문 앞에서 그렇게 기다리셨는데.
저기 큰 보따리 들고 왔네. 혹시 저 안에 현금 가득 들어있는 거 아니야?
셋은 또 둘째를 비웃어버리고
다들 입 닥쳐. 정혜는 내가 키웠지만 언제나 친딸처럼 여겼어. 너희들 옷은 누가 빨아줬는지 생각해봐. 가족이란 건 피가 섞여야만 가족이 아니야.
어머니, 키워주신 은혜는 평생 못 갚을 것 같아요. 형제자매끼리 사랑하며 지내라고 하셨는데, 하지만.
하지만 뭐? 은혜도 못 갚을 주제에 이런 꼴로 무슨 낯으로 여기를 와?
내가 보기엔 갈 곳이 없어서 우리한테 빌붙으려고 온 것 같은데 미리 말해두는데 나는 못 도와줘.
정혜야, 얘들 신경 쓰지 마. 엄마가 살아있는 한 네가 집에 오고 싶을 때 언제든 와서 살면 돼.
그 순간 한 남자가 들어오는데
사장님, 드디어 찾았네요.
김비서, 내가 부탁한 거 가져왔어?
네, 이건 사장님께서 어머님을 위해 구입하신 500평 펜트하우스 등기증서입니다.
어머니, 이건 제가 준비한 거예요. 그리고 이 집은 어머니를 위해 산 집이고 파산했다는 소문은 거짓말이에요. 지금은 회사가 더욱 크게 성장했거든요.
아하, 정혜야, 진짜 대기업 사장이 됐구나.
하하, 아가씨 성공했네. 아깐 제가 장난으로 한 말인 거 아시죠?
누나, 우리도 같이 가서 살면 안 돼? 그런데 왜 이렇게 옷을 입고 다녀?
내가 왜 이렇게 입고 왔는지 알아? 우리 사이에 진정한 가족애가 남아있는지 테스트하려고 했던 거야. 테스트는 끝났으니 헛된 꿈 꾸지도 마.
정혜야, 형제자매끼리 장난친 건데 뭘 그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여? 어릴 때 내가 너한테 제일 잘해줬잖아.
인간답게 살 줄 알게 되면 그때 말 걸어. 가난하다고 쓸모없는 게 아니야.
정혜야, 네 말이 맞다. 이런 애들은 도와줄 가치도 없어.
어머니, 저희들 뒷바라지 하시느라 고생하신 거 정말 감사해요. 이제 제가 편히 모실게요.
진정한 가족애를 테스트한 정혜의 지혜로운 판단이 현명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